아, 얘들아 안녕. 할아버지야. 어, 오늘도 우리 날기새 스쿨 잊지 않고 나온 너희들 어, 환영한다. 고맙다. 어, 오늘은 할아버지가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한 절 말씀 읽으려고 그래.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옛날 이북 평양에 최권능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어. 어, 권능이라는 이름은 이제 별명이고, 어, 본명은 최봉석 목사님이셔. 근데 이 목사님은 뭐로 유명한가 하면 전도하는 것으로 아주 유명하셨어. 근데 전도를 아주 간단한 말로 하셨어. 너희들도 아마 들어봤을 거야. 예수 천당. 그 말만으로 전도를 하셨는데 그 말에 얼마나 힘이 있었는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예수를 믿으셨고 또 그래서 많은 교회를 개척하신 분으로 아주 유명해. 근데 이분이 그 왜정시대 때에 그때 신사참배했잖아. 일본의 왕을 신이라고 아침마다 절하게 했거든. 그거는 우상숭배잖아. 우리는 우상에게 절하지 말라는 계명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당시에 교인들은 신사참배를 거부하다가 감옥에도 가고 고문도 당하고 그랬거든. 근데 최봉석 목사님도 신사참배 거부하다가, 어, 경찰서에 잡혀가서 고문을 당했대. 그러니까 매를 때리는 거지. 그러니까 일본 순사가 매를 때리면 딱 때리면 아야 아파 뭐 그렇게 소리를 질러야 할 텐데, 비명을 질러야 할 텐데, 이 최 목사님은 매를 맞으면서도 딱 때리면 예수, 또 때리면 천당, 그리고 매를 맞았대. 그러니까 실화야. 그래서 그 일반 경찰이 하도 기-, <laughs> 어이가 없어서, 야, 너는 매를 맞으면 아이고 아파 뭐 그래야지 뭐 매도 예수 천당하고 뭐 예수, 매를 맞느냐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하셨대. 내 몸에는 예수가 꽉 차 있어서 움직일 때마다 삐져나오니 듣기 싫으면 때리지 말아라. 야, 얼마나 대단한 분이냐. 고문을 당하면서도 그런 여유가 있었잖아. 농담이셨는데 할아버지는 그게 농담으로 들리지 않아. 정말 최권능 목사님 삶 속에는 예수가 꽉 차 있어서 움직여도 매를 맞아도 예수가 튀어나오고, 또 좋은 일이 있어도 예수가 튀어나오고, 무슨 일이 있어도 예수 천당밖에 모르는 그런 분이었는데, 할아버지는 가끔 그런 꿈을 꿔, 아, 나도 그 최권능 목사님처럼 예수로 꽉 차 있는, 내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그래서 예수님과 내가 완전히 하나가 되어 있는 그런 삶을 살다가 천국 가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곤 하지.
오늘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셔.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의 안에 있는 것처럼 저들도, 우리를 얘기하는 거지, 그치? 저들도 우리 안에 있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 안에 우리가 있고 우리 안에 하나님 안에 있어서 최권능 목사님처럼 의식과 무의식이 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삶을 사는 것, 그걸 예수님이 기도하셨어. 할아버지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이 그런 삶을 살면 좋겠다. 우리가 이제 벌써 날기새 스쿨 한 지가 꽤 오래됐잖아. 지금 일 년도 푹 넘었지, 그지? 이렇게 해서 날마다 하는 동안에 말씀이 차곡차곡 쌓여서 그 말씀 속에 있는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정신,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가지고 무슨 일을 결정할 때마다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그것에 다 가지고 있는 마음을 놔둬가지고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과 똑같은 삶을 살아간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어. 그러면 어떤 복을 받게 될까? <clears throat> 우리가 주기도문도 공부했었잖아. 할아버지는 주기도문 참 좋아하는데 주기도문의 첫 번째 간구가 뭔지 알아? 나라이 임하옵시며 였잖아. 그지? 하나님 나라를 주십시오. 예수 믿는 궁극적인 목적은 이 세상에서 뭐 조금 부자가 되고 뭐 이 세상에서 잠깐 출세하고 그거를 넘어서는 거야. 이 세상에 살아도 하나님 나라, 우리의 예수 믿는 목적은 하나님 나라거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주십시오 라고 기도해라. 큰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 뭐 대학에 붙는 거 중요하지. 장사 잘 되는 거 중요하지. 그거 아무것도 아닌 건 아니야. 그런데 그것 정도가 아니지. 하나님 나라를 얻는 것이 예수 믿는 목적이거든. 그런데 예수님이 이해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도 천국이 된다는 거야. 하나님의 <clears throat> 뜻과 내 뜻이 하나가 될 때, 하나님의 뜻 속에 내 뜻이 들어갈 때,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뜻 속에 하나님의 뜻이 일치할 때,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야. 우리 안에 하나님이, 하나님 안에 우리가 그렇게 돼서 예수님이 꽉 차 있어서 움직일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생각이, 하나님의 판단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된다면 우리는 어디를 살아도 천국을 살게 될 거야. 하나님 나라를 살게 될 거야. 그래서 날기새를 통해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 안에 예수님이 꽉 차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꽉 차 있고 의식과 무의식 속에서도 늘 하나님 생각을 하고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 우리 날기새 어린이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란다. 알았지?
할아버지가 한번 기도할게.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 있어서 예수님과 하나님은 하나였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오늘 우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님 안에 있어서 하나님과 일체가 되어서 의식과 무의식 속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셨는데, 하나님 그 기도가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에게 이루어지게 해 주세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지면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가 천국 되겠사오니 우리 날기새 어린이들은 예수님 안에, 하나님 안에 삶으로 이 땅에서도 천국 사는 복을 누리게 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은 어, 언제나 정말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되면 좋겠어. 시편 십육 편 이 절 할아버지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거든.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나이다. 다윗이 그렇게 고백했어. 그 말은 뭔지 아니? 복은 주 안에만 있다는 거야. 하나님 밖을 떠나면 거긴 복이 없어. 거긴 가짜 복이 있어. 진짜 복은 주 안에만 있어. 그래서 복 받고 행복하게 잘 살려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 들어가야 돼. 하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될 때 정말 행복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게 되는 거야. 알았지? 어, 내일 또 보자. 할아버지가 너희들 많이 사랑해. 안녕.